한국인의 양심을 묻다 부패와 무지를 넘어 반듯한 나라로. 우리의 대한민국, 지금 과연 반듯하게 서 있을까요? 짧지만 격동적이었던 역사를 돌아보면 다시는 망국의 설움을 겪지 않아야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듭니다. 망한 나라와 발전한 나라의 국민은 분명히 달라야겠죠. 과거 조선은 왕부터 사회 전체가 부패하고 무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방 후 이승만 대통령의 교육 덕분에 우리는 문맹률 최저 국가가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문맹을 넘어 시대가 원하는 바른 생각의 지력을 갖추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서는 솔직히 아쉬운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1. 바른 생각과 양심. 그렇다면 반듯한 사회란 무엇일까요? 이는 국민들이 이 나라의 건국 이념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에서 자유롭고 공명정대하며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평안한 상태가 유지되는 사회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닌 자유는 천부인권이며 헌법이 정하는 신체의 자유, 양심 종교 언론 출판 학문의 자유, 거주 이전 사생활 직업 선택의 자유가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온전히 보장되어야 합니다. 또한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 추구권을 바탕으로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같은 국민의 기본권이 준수되어야 하죠. 이러한 권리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법을 제정하고 개정하며 보완해 나갑니다. 그러나 문제는 국민이 대표성을 부여한 국회의원들의 행보에서 발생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불편부당하고 공명정대하기보다는 당리당략에 갇혀 아전인수격의 입법, 편파적인 입법을 일삼아 자신의 진영만 만족시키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정치란 본래 큰 뜻을 가지고 나아가야 함에도 사고가 왜곡되고 진영 논리에 치우친 판단을 하다 보니 국민 모두가 행복하기에는 여러 문제가 따릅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에 자신의 양심을 묻어버리고 내로남불식의 가치 판단은 이 사회를 반듯하게 세울 수 없습니다. 진리를 깨우치고 참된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각고의 노력이 동반될 때 우리나라는 비로소 반듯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2. 건전한 시민의 양심과 미덕. 건전한 시민으로서 양심을 지키는 것은 남이 보지 않을 때 어떻게 처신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보험 사기가 10배, 고소율도 10배가 넘는다고 하죠. 자신의 차가 조금만 피해를 입어도 청구액을 부풀리고 자신의 관점만 고집하여 엄청난 고소와 고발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한 사회적 비용은 상상을 초월하며 양질의 재판도 어렵게 만듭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자신이 조금 손해보는 것 같아도 참을 줄 아는 시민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은 서로 참고 양보하면 다 넘어갈 수 있는 일인데 우리는 너무 각박한 삶의 방식을 지니고 사는 건 아닐까요? 정정당당하게 아무도 보지 않아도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권력을 이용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일들이 여전히 목격되는 것은 안타깝습니다.
그 누구도 보지 않는다 해도 스스로 떳떳하고 하늘을 우러러 부끄럼 없도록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양보의 미덕은 우리 사회의 얼굴입니다. 길을 걷다 보면 우리나라의 교통 문화는 아직도 개선해야 할 부분이 많다는 것을 느낍니다. 사람이 길을 건너려 해도 차가 먼저 지나가고 학교 앞에서 학생보다 차가 먼저 가겠다고 서두르는 모습은 선진국에서는 상상하기 힘듭니다. 응급차가 사이렌을 울려도 자기 갈 길만 가는 차들을 보면 그 차에 자신이 타고 있다면 어떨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를 탈 때도 먼저 내린 후에 타는 것이 기본인데 밀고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죠. 이러한 작은 예절들이 몸에 배면 큰일도 예의를 지켜야 할 수 있습니다. 자리에 대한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오히려 나보다 저분이 더 훌륭하니 추천한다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건전한 시민으로서의 역량, 일본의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이러한 기본적인 소양을 갖춘 국민으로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3. 감사와 신뢰, 나눔과 열정, 겸손. 요즘 사회적 혼란의 깊은 곳에는 감사할 줄 모르는 배은망덕한 마음들이 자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를 건국하고 경제를 일으킨 지도자들을 부정하고 우리를 지켜주고 원조한 미국에 감사하지 않는 일부의 모습은 안타깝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것은 짐승만도 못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던져 나라를 지켜준 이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은혜를 갚았나요? 심지어 과거의 적이었던 일본조차 해방 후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많은 지원을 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은혜도 생각하며 선량한 이웃으로 대해야 할 때입니다. 또한 우리는 신뢰를 너무나 쉽게 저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눈앞의 이익만 쫓아 은인을 버리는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신의를 목숨처럼 여기고 끝까지 은혜에 보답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약자를 생각하고 기부하는 마음은 우리 사회의 빛입니다. 미국의 초등학교에서 기부를 습관화하듯 우리 사회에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소득 일부를 나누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기부의 손길이 끊임없이 이어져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종교단체, 시민단체, 언론사 등을 통해 행해지는 선한 기부 활동이 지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순수함과 열정, 겸손을 견지해야 합니다. 순수함은 세상의 더러움을 다 겪고도 맑은 마음을 유지하는 것, 즉 청탁을 다 들이마시되 맑은 혼을 지키는 자세입니다. 이병철, 정주영, 박태준, 박정희, 이승만 등 선한 영향력을 끼친 이들에게는 뜨거운 열정이 있었습니다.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스스로에게 불을 붙여 집중적으로 노력할 때 성공은 따라옵니다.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같은 대의를 세우고 열정적으로 살 때 자신과 나라는 함께 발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열정적으로 일하다 보면 자만심이나 독선에 빠지기 쉽습니다. 항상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존경하고 다른 이의 능력을 인정하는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혼란스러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고 고집하는 데서 비롯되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원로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진리와 정의를 고민하며 자신을 낮출 때 비로소 반듯한 대한민국이 완성될 것입니다. 경제의 기적을 이루어 세계인들의 부러움을 샀듯이 이제는 진정으로 반듯한 생각과 행동을 통해 세계인들에게 존경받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과 노력이 모여 진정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